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 바로 터무니없는 양비론에 대한 지적과 그리고 조국 전 장관 따님에게 그리고 그 일가에게 사과한 일베의 악플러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베 온라인에서는 그렇게 센 척을 하더니 막상 법적 대응을 하면 아무 소리도 못하고 깨갱하는 게 그들의 실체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진짜 찌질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찌질함을 부각시켜야 된다는 그런 입장을 밝히는 분들도 계신데요. 중요한 것은 일베가 온라인에서 굉장한 파급력을 불러오고 있다, 강력하다, 일부는 또 그걸 우상화하고 무슨 온라인 세계에서 인정받는 그런 집단처럼 묘사를 하는 부분도 있지만 전혀 그런 게 사실이 아니고요. 찌질한 악플러일 뿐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 핵심만 오늘도 공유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기사가 막 나왔어요. 딸 집 앞에 기자 고소한 조국. 그게 TV조선의 정수양이죠. 8년 전엔 국정원 여직원 집 공개. 조선일보에서 올라왔네요. 그러면서 한마디로 정수양을 고소한 것과 8년 전에 국정원 여직원 오피스텔 공개한 거를 저렇게 보도를 하는데요. 여기에 중앙일보도 8년 전 국정원 집 본인이 공개, 오피스텔 주소 공개 고발당했다, 이 내용 올라왔고요. 또 정말 사이언스처럼 동아일보에서도 8년 전 SNS에는 이러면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조중동, 이렇게 조선중앙동아에서 조국 전 장관 딸의 집 앞에 있는 그 정수양 기자를 고소한 걸 두고 8년 전엔 국정원의 여직원의 집을 공개했다, 이런 거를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진짜 저래놓고 기자라고 얘기하는 걸 보면 정말 부끄럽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난 18대 대선 당시에 국정원의 셀프 감금 다들 기억하시죠? 말 그대로 국정원의 심리전단 안보팀의 김하영, 이건 역삼동 오피스텔 여기서 있었던 일이었고요. 거듭 결백을 주장하던 김씨는 경찰과 국회, 검찰을 거쳐서 법원에 이르러서야 일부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이에 조국 전 장관은 SNS를 통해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 딸이 주거침입 및 폭행치상을 범한 모 종편 X 기자를 고소한 후, 이거는 앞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TV조선 정수양이죠. 고소한 후에 조중동 및 일부 보수 정치인이 2012년 선거 개입이란 범죄를 하고 있던 국정원 여직원 주소를 SNS에 공개한 걸 거론하면서 저거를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무지한 것인가, 사악한 것인가, 아니면 둘 다인가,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먼저 2012년 사건은 여성인권 침해 사건이 아닙니다. 저 국정원 김씨는 현행범이고 그 장소는 범행 현장이었습니다. 문을 열라는 요구에 불응하면서 몇 시간 동안 셀프 감금을 하면서 수사에 협조하고 있지도 않았고요. 다음으로는 그 요원에 대한 감금죄로 기소됐던 이종걸, 강기정 등 전현직 의원들은 모두 무죄 판결을 받았다는 겁니다. 검찰의 기소 자체가 아주 황당한 사건이었는데요. 누가 봐도 정치적으로 저 국정원 김씨를 옹호하려는 그런 움직임이었다는 걸 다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당시 범행 현장의 주소를 SNS에 올린 이후로 고발됐지만 경찰은 불기소 의견으로 송치했고 사건이 종결됐습니다. 근데 이걸 두고 2019년에 조국 전 장관의 딸 사건과 2012년 국정원 여직원 사건을 유사 사건으로 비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정말 추악하고 끔찍하고 심지어 저는 진짜 무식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혼자 사는 조국 전 장관 딸 집 앞에 와서 초인종 누르고 폭행치상을 하고 그 TV조선 정수양 기자는 범행 현장에 숨어있던 현행범을 잡으러 갔단 말입니까? 누가 뭐라고 떠들든 간에 그 기자는 경찰 강력팀의 수사를 받아야 됩니다. 저렇게 혼자 사는 딸 집 앞에 찾아가서 취재라는 명분으로 저런 추악한 짓을 했는데, 안 그래도 저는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여성을 대상으로 한 저런 강력 범죄들이 요즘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상황에 조국 전 장관 따님이 겪었을 공포에 대해서 왜 평소 여성 인권에 대해 주장하는 분들은 침묵하는 것입니까? 조국 전 장관 관련된 얘기라서 그런 겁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여성 인권도 선택적입니까? 저는 늘 주장해왔지만 여성 인권 굉장히 중요하고요. 특히 저렇게 혼자 사는 여성을 대상으로 한 이런 범죄들에 대해선 강력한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김진태 씨도 비아냥거리면서 SNS에 올리기도 했고요. 네, 이준석 씨도 이렇게 올리기도 했습니다. 정말 무식의 소치라고 생각합니다. 오죽하면 황희석 최고위원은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무지함과 사악함을 모두 포섭하는 용어 찾기가 어려운데 여기에 모두 걸쳐있는 표현 아마도 미쳤음 정도가 아닐까. 국정원의 선거 개입 범죄 현장을 적시한 걸 조국 장관 딸의 주거지 현관을 허가 없이 들어가서 출입문을 두드리며 겁준 주거침입과 협박의 범죄와 동일시하다니. 지금 핵심은 유시민 등 여권 관계자들을 엮어서 선거에 개입하려던 공작이 사전에 탄로나고 언론이 취재에 들어가자 오히려 권한공작이라고 대들며 물타기하는 것과 꼭 같다라며 정상적인 사고의 궤도를 벗어난 모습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저도 일베를 지난 수년간 모니터링을 해온 입장에서 저들이 흔히 하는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비교도 안 되는 거를 비교하면서 양비론을 펼치는 거죠. 그래서 제가 SNS에 직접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일베에선 다들 아시겠지만 처음에 미통당을 적극적으로 옹호했는데 이 전략이 일베에서조차 지지를 못 받았습니다. 얼마나 못했으면 일베에서도 미통당을 대놓고 옹호하는 걸 포기한 겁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민주당도 나쁘고 미통당도 나쁘다 이런 양비론을 펼치더니 그건 적어도 일베 내에서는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기회를 보다가 민주당이 비판을 받을 때마다 거봐, 내가 미통당이 최고라고 했지, 이명박근혜 시절이 그립지, 이런 식으로 슬슬 가는 보는 방식인데요. 도저히 비교도 안 되는 두 사안을 멋대로 비교해놓고 둘 다 나쁘다고 지적질하는 겁니다. 이건 주로 어떤 상황에 크게 관심이 없거나 혹은 잘 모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뤄지는데, 쉽게 생각해보면 만약 누군가가 나를 터무니없이 비교를 했을지라도 상황 설명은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설명하려면 당연히 팩트를 제시해야 되고 당연히 내용도 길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애초에 양비론을 펼치는 이들이 그걸 노리는 겁니다. 아무리 쉽게 설명을 해도 중간에 말을 끊고 이런 대답이 돌아오죠. 아니 됐고, 그래서 요점이 뭔데? 여기서 아무리 설명을 해봤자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애초에 들을 생각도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는 돌아서서 말합니다. 설명도 제대로 못하고 거 봐라, 이거나 저거나 다 나쁜 놈들이다. 이건 어설픈 정신승리일 뿐이고요. 여기서 진짜 나쁜 놈은 눈과 귀를 막은 채 사건의 본질을 흐리면서 양비론을 펼치는 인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냥 게으르거나 혹은 사악하거나. 제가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하나 따박따박 조국 일가의 대응도 직접 요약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온갖 명예훼손과 모욕, 이젠 시작일 뿐입니다. 이건 앞으로 엄청나게 많은 내용들이 쌓일 것이라고 예상을 해서 제가 직접 이렇게 간략하게 요약을 한 건데요. 앞으로도 추가적인 그 대응 소식이 알려지면 계속 업데이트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쌓인 내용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향후 대한민국을 위한 향후 10년 후 대한민국의 어떤 가짜뉴스와 일베의 실체에 대한 이 내용으로 근거 자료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일베 회원 4명이 검찰에 송치됐다는 소식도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거 관련해서 일베에 직접 사과문이 올라온 적이 있었습니다. 내용은 상황상 다 공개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진심으로 사죄한다고 하는데 심지어 어머니는 아들의 저질스럽고 사악한 글에 눈물을 흘렸고 아버지는 저를 잘못 낳았다며 맹렬히 힐난했다. 다시는 그런 얘기 안 하겠다. 삭제도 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죄송하다, 피고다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지난번에도 다루긴 했지만 조국 전 장관 따님 성적으로 심각한 모욕을 해가지고 야, 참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얘기를 했는데요. 저렇게 본인의 열등감의 먹이로 이용한 비열한 행위에 대해서 스스로도 자책하고 있고 얼마나 스스로 저급하고 저열한 인간인지 돌아보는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상처를 드려 죄송하고 온갖 저렇게 글을 남겼는데요. 저런 글을 남길 땐 몰랐겠죠. 근데 조국 전 장관이 저렇게 그 일가가 이제는 반격의 시간이 돌아오니까 저렇게 글을 남기는 게 진정성이 있어 보이십니까? 어찌됐든 이거를 용서해라 마라, 이거는 저희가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조국 전 장관 일가 그리고 특히 조국 전 장관의 따님이 판단하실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저도 어머니를 향한 심각한 모욕을 한 일베 회원 2명을 본보기로 지금 고소를 먼저 해놓은 상황입니다. 저 또한 차근차근 빌드업을 짜서 악플러들 일베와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는 걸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허위사실, 인신공격한 일베 회원 2명을 고소한 사실 공개드렸습니다. 그래서 특히 어머니에 대한 성적인 모욕을 한 일베 회원을 먼저 고소한 거고요. 일단 저는 저런 일베 회원들에 대해서 절대로 이렇게 합의를 하거나 용서를 해줄 생각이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조국 전 장관 따님과 국정원을 비교하는 건 정말 무식한 소리다. 그리고 일베와의 전쟁, 이제 진짜 시작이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